네, 안녕하세요. 망고젤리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한번 이거 올챙이 알 괴물을 소개해보겠습니다. 네, 제가 좀 산지 조금 됐는데 저 친구가 사줬어요. 이게 세트를 다 친구가 사줬는데요. 제 단짝 친구가 사줬습니다. 네, 단짝 친구는 어쨌든 제가 많이 단짝 친구라고 해야 되나? 단짝 친구인데 그분은 바로 허니베리님입니다. 허니베리님이 저한테 사주신 이 올챙이 알 괴물을 소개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연두색, 노란색, 파랑색, 빨간색이 있는데요. 이것들을 저가 뭐 만들 때 사용해가지고 지금 양이 조금밖에 없는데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정말 죄송합니다. 일단은 빨간색, 노란색, 연두색이라나? 그냥 초록색으로 하겠습니다. 초록색, 파란색 이렇게 순서로 소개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빨간색은 이렇게 돼 있고요. 올챙이 알이 있습니다. 랩도 가능한데 조금 잘 찢어집니다. 좀 잘 찢어지고요. 이렇게 좀 찢어지는데 좀 잘 찢어집니다. 그리고 빨강색, 이렇게 탱글탱글한 느낌이 있는 올챙이 알 괴물 빨강색이 있고요. 그다음 노란색은요, 완전 레모네이드 색깔, 완전 노란색입니다. 이 색을 제일 좋아해요, 저는. 이 노란색 되게 올챙이 알 많죠? 랩도 가능하고요. 이렇게 탱글탱글하고 잘 퍼지고 늘어나고 뭐 그런 것들이 있고요. 자, 기능은 똑같은데 색만 다르고, 그다음에 연두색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연두색 이렇게 있고요. 그다음 파랑색 이렇게. 제일 많이 사용하는 색은 빨강색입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색깔을 소개해봤는데요. 올챙이알, 신기한 올챙이알 괴물. 네, 허니베리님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이 영상을 보실지는 모르겠는데 허니베리님이. 네, 그러면 여기까지 신기한 올챙이알 괴물 소개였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빠이.